<laughs> 추하게 다 빨고 갑니다. 끝까지 다 먹었어요, 지금 아이템. 안 돼, 여기서 끝을 봐야 돼. 안 돼.
<laughs> 아니, 니왜 불타고 있어?
가지마. 가지마.
어? 진짜 없다.
어, 어, 어?
프리디님의 의지를 이어서. 아니, 아, 유플러스 개 같은 거 이거 무슨 활을 1초 후에 보내.
어? <laughs> 아니, U 플러스, 아니, U 플러스 아무 죄가 없는데.
야!
아, 개 털렸네, 씨. <laughs>
이게 밸런스가 좀 많이 안 맞는데. 저거, 더브릿지 4대4 하실?
보죠.
더브릿지 4대4 되나, 이거?
아, 브릿지는 좀.
더브릿지, 아, 근데 더브릿지 4대4 매칭이 되려나?
낚싯대는 우클릭으로 날리시면 됩니다.
아, 진짜 우클릭으로 날리시면 됩니다. 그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클릭으로 맞춘 다음에 칼을 빨리 들고 때리는 거예요.
우클릭,
그게 다야.
칼을 빨리 들고 연타하면 끝. 매칭이 안 잡힌다. 잠깐만. 아, 뭐야.
2대2 하죠.
프라이빗 껐는데? 들어오네.
아, 물 마려.
매칭이 더럽게 안 잡, 더럽게 안 잡힌다.
그냥 4대4 UHC 가봐요.
오케이.